게이트를 모두 채웠고 출발선 정렬됐습니다. 경주를 팔백 미터 금요경마 제주의 일 경주 열 마리 말 출발했습니다. 출발선도 가장 외곽으로 십 번 자유열매, 안쪽 구 번 노을소리, 팔 번 정우질주까지 빠른 출발로 가장 외곽 게이트 세 마리가 앞섭니다. 안쪽 팔 번 정우질주가 선행에 나서면서 바깥쪽 구 번 노을소리와 외곽으로 십 번 자유열매, 안쪽 인코스에서는 이 번 영웅본색이 차분하게 선입권 사 위권 유지하고 있고 그 뒤편 오 위권과 사 번 창포검, 격차는 이마신차 먼저 벌어집니다. 안쪽 팔 번 정우질주, 바깥쪽에서는 십 번 자유열매 두 마리가 먼저 앞서 나왔습니다. 팔 번, 십 번, 이 번, 구 번, 사 번, 오 번 순으로 사 콜 선회하고 직선주로 승부에 나섭니다. 바깥쪽 관심만 십 번 자유열매와 안쪽에서는 팔 번 정우질주 두 마리 인기마가 앞선 가운데 안쪽 이 번 영웅본색이 근소하게 삼 위권에서 빠르게 이 위권 도약에 나서고 있습니다. 선두 팔 번 정우질주 다시 한번 거리차를 크게 벌려나가는 팔 번 정우질주 이세 수말로 김홍건 이세 팔 번 정우질주와 안쪽에서는 이 번 영웅본색 다시 한번 힘을 내고 있습니다. 팔 번, 이 번, 십 번 세 마리 삼 파 전속 안쪽 파고들고 있는 이 번 영웅본색이 종반 역전에 문현직세 이 번 영웅본색 반마신차 이 번, 팔 번, 십 번 이 번, 팔 번, 십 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. 직선주로에서 팔 번 정우질주를 안쪽에서 끝까지 따라붙었던 이 번 영웅본색 막판 안쪽에서 파고들면서 순식간에 역전에 성공했습니다. 지난 경주 데뷔전에서 이 위를 기록했던 이 번 영웅본색 삼 세 거세마 진흥축산과 일장춘몽의 자마입니다. 막판 한 걸음을 더 써주면서 팔 번 정우질주를 순식간에 넘어서면서